신용카드 한도는 있지만 현금이 급하게 필요한 상황에 놓일 때 어떻게 하시나요? 혹시 리볼빙이나 현금 서비스와 같은 고금리 카드 대출을 쓰셨나요? 그럼 오늘 영상 집중해주세요. 신용카드 대출이지만 무이자로 손해없이 현금 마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하게 자금이 필요할 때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을 사용해 본 적 있으시죠? 한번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높은 이자가 붙어서 상환 부담이 커지고 신용 점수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쓰는 이유는 간편하게 쓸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이 방법을 알아가신다면 이 방법으로만 해결하실 겁니다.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일명 신용카드 무이자 현금화입니다. 이 방법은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해 상품권을 구매한 후 이를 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대출이 아니라 거래 개념이기 때문에 신용 점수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 기록에도 남지 않아서 기존의 카드 대출보다 훨씬 유리한 조건으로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상품권 구매 시 무이자 할부로 진행할 수 있어 이자 부담 없이 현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특히 이자 걱정 없이 자금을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해요. 무직자나 신용 점수가 낮은 분들도 신용카드 한도만 있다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해서 기존의 현금 서비스와 같은 카드 대출보다 간편하고 빠르게 써보실 수 있습니다. 또 추가로 이 서비스를 주관하는 곳이 24시간 운영을 해서 급한 상황에 놓일 때 언제든 써볼 수 있다는 점에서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 신청이 가능한 홈페이지로 접속한 후 24시간 운영 중인 고객센터로 문의하면 끝입니다. 그럼 상담원이 배정되고 절차를 안내받으신 후 절차대로 진행 후 통장으로 입금받으면 끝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 확인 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